안녕하세요. 천명신화의 체스이야기김도윤입니다. 어제 챔피언 도전자 결정전에서 굉장히 빅매치가 이루어졌죠. 이제 딩 리렌 선수와 Caruana 선수가 대진을 하게 됐는데, 이 두 선수 간의 매치가 빅매치인 이유는 일단은 이 두 선수가 이제 체스 팬들 사이에서는 이 둘 중에 도전자가 거의 나올 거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작년에 딩 리렌 선수가 보여준 퍼포먼스, 그리고 Caruana 선수가 보여준 퍼포먼스가 어마어마했죠. 이미 Caruana 선수는 이천십팔 년에 세계 챔피언 도전자 자격을 획득하면서 거의 이인자 자리에 이미지를 굳혔고, 그 와중에 작년에 떠오르는 신예로 딩 리렌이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지금 현재 체스 rating 세계 랭킹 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선수 간의 대결이 아 얼마나 흥미로울까 이제 했는데, 분명 딩리렌 선수가 일, 이 라운드는 별로 좋게 시작하지 못했어요. 어, 이 선수가 이제 이 패를 기록하게 되면서 사실 이런 탑급 토너먼트에서는 한 번의 패배도 사실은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패를 연속으로 하게 되면서 딩리렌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이런, <laughs> 네, 이런 말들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약간 딩리렌에게는 좀 뼈아팠다라고 할 수 있지만, 삼 라운드 이 Caruana 선수라는 어떤 거물급 선수를 아주 멋지게 잡아냅니다. 경기를 한번 살펴보시죠. 이제 디 포, 디 파이브, 씨 포, 씨 식스로 이제 슬라브 디펜스로 진행을 하는데, 나이트, 나이트 에프 식스 이제 뭐 메인 라인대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진행이 될 때 이제 여기서 이제 중앙폰을 잡는 메인 라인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때 에이 포로 비 파이브 막아주고요. 이때 비숍 에프 파이브로 진행을 합니다. 그 여기에서 이제 나이트 이 파이브로 진행하는 것이 이제 메인 라인인데, 이 식스 그래서 이제 여차하면 이쪽 폰을 잡을 수 있게끔 해줍니다. 요즘에 조금 트렌드로 떠오르는 라인들로 네, 여기서 이제 에프 쓰리를 함으로써 이제 이 포를 노리는 그런 플레이들을 이제 많이 해주고요. 이 영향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비숍 비 포로 많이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 어, 물론 여기에서 어, 이런 형태로 바로 중앙을 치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아마 이 오프닝 라인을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될지 이제 조금 약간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여기서 이런 굉장한 희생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게 이론적으로 굉장히 복잡해요. 잡고 이제 나이트가 잡아서 이쪽에 핀에 걸린 소스들을 확연하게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비숍으로 막을 때 퀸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런 위협이 있으니까 이런 형태로 되는데, 그리고 퀸이 잡고요.
네, 그러면은 이쪽 두 개가 걸려 있으니까 사실 퀸 이투밖에 안 되고, 이제 비숍이 또 잡을 때 이제 핀이니까 킹이 잡아야 되죠. 그리고 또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걸고 킹이 뭐 이런 식으로 뭐 이 두 칸 중에 하나를 가는 이 포지션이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추세인데, 이 포지션은 백이 피스를 앞서고 있고 흑이 폰 두 개를 앞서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백의 킹은 상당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Caruana 선수가 이 라인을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이 포에 대한 대비는 뭐 당연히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고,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이게 생각보다 기분은 앞서지만 킹의 위치 때문에 조금 다루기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딩리렌 선수는 이 라인을 들어가지 않고 그냥 이 포를 안 하고 조용히 먼저 엔텍스 씨포를 하는 라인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는 이렇게 castling을 했을 때 킹이 에프투로 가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에프투로 갔을 때, 자, 여기서 흑차례입니다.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될까요? 한번 이거를 영상을 멈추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백이 원하는 플레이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흑으로 어떻게 할지를 결정할 수 있겠죠. 백은 여기서 기본적으로 이 이포 플레이를 원하는 겁니다. 이제는 킹이 에프투로 왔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 핀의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처럼 이러한 희생이 뭐 먹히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을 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에서는 반대로 내가 먼저 중앙을 치는 플레이들이 네, 가장 기본적인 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플레이를 해온 플레이는 씨파이브입니다. 이 수가 메인 라인이라고 여기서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특이한 수를 꺼내듭니다. 체스 역사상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이파이브라는 수를 꺼내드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그냥 네, 폰을 공짜로 내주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어쩌면은 약간 어쨌든 오픈을 하면은 킹의 위치가 불편하기 때문에, 근데 이 수를 별로 고민을 하지 않고 Caruana는 바로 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는 준비가 약간 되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딩리렌이 엄청나게 오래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 수의 의도가 뭐지? 어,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마 여기서 후보는 나이트로 잡느냐 폰으로 잡느냐일 거예요. 이거를 뭐 안 잡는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이거를 잡아야 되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잡아야 되냐. 이제 더 안전한 거는 이제 폰으로 잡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나이트가 빠지겠죠. 나이트가 빠지고, 이제 이포로 올리고 이런 구조의 폰 형태가 진행이 되게 되는데, 어, 네, 이렇게 뭐 진행될 수 있죠. 뭐 비숍은 다시 이쪽으로 빠지고요. 그래서 네, 흑의 입장에서도 꽤 뭐 안전함과 동시에 백의 입장에서도 사실은 큰 리스크가 없는 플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딩리렌이 거의 한 십칠 분 정도를 생각하거든요. 십칠 분, 십칠 분 정도. 굉장히 오랜 시간 생각합니다. 그래서 Caruana는 이수를 두는데 십 초도, 십 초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그냥 바로 십 초 만에 이 파이브 둬버리는데, 그러니까 이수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딩리렌이 고민을 했겠죠. 이제 이게 조금 더 네, 안전한 라인이기 때문에 이제 경기 후에 인터뷰에 보면은 딩리렌 선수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딩리렌 선수가 아, 이 경기에서 내가 이거를 잡아서 약간 무난하게 뭐 비기는 라인으로, 비길 수 있는 포지션으로 가는 유혹에 빠졌다고 해요. 아, 이렇게 해야 되나? 근데 좀 더 깊이 있게 그냥 바로 두지 않고 더 오래 생각하고 대부분의 많은 가능성들을 계산해 봤을 때 여기서 나이트 takes 이 파이브가 가장 욕심을 부리면서도 약간의 리스크는 있지만 게임을, 특히 포지션을 좋게 만드는 수라는 생각을 해서 N takes 이 파이브를 둡니다. 저는 이러한 어떤 딩리렌의 마인드에 굉장히 감탄을 했어요. 어, 체스 챔피언에게 필요한 마인드가 뭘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항상 최선의 수를 추구하는 마음가짐, 그리고 최대한 멋진 경기, 그리고 중요한 거, 무승부가 아니라 승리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마음가짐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누구나 뭐 이제 승리하는 건 당연히 좋죠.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수를 탑급 레벨에서 승리를 위해서 두는 거는 실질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미 네, 이 패로 지금 영 점인 상황에서 이런 용기 있는 결정을 한 게 굉장히 대단하죠. 그래서 여기서 Caruana의 아이디어는 여기서 비숍이 씨투로 들어가는 겁니다. 어, 이거를 왜 했냐면, 어, 여기서 이거를 잡게 될 경우에 이제 퀸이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포크를 걸겠다는 아이디어죠. 그러면 이렇게 폰으로 막을 수밖에 없고, 이쪽을 잡았을 때, 글쎄요, 저는 이게 백이 매우 뭐 좋지 않다고 봅니다. 흑이 굉장히 주도권도 많이 가지고 있고, 이제는 네, 흑은 매우 쉽게 전개할 수 있죠. 나이트 빼고 룩 빼고 뭐 이런 형태로 굉장히 쉽게 전개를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는 플레이를 할 수가 없, 없기 때문에 딩리렌은 여기서 한 칠 분 정도 고민하고 퀸 디투로 네, 안전하게 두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뭐 일단은 그 다음에 뭐 여기를 안전하게 지키는 작업을 해줘야겠죠. 이때 씨 파이브로 다시금 공격합니다.
그래서 Caruana의 전략은 어떤 식으로 중앙을 약간 헤집으면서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이제 가장 원칙적인 수들은 이제 여기서 길을 열지 않는 거예요. 백은 길을 여는 걸 전혀 원하지 않습니다. 킹이 위치가 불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여기서도 장고를 선택하면서 천천히 디 파이브를 두게 됩니다. 여기서 이미 십육 분을 <laughs> 사용을 했어요. 이미 엄청나게 시간을 많이 사용을 한 거죠. 그래서 어쩌면은, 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지키는 플레이들도 가능은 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최대한 욕심을 부려보려면 이제 이런 구조를 선호하게 됩니다. 디 파이브하고 이 포까지 이제 성공해서 아주 큰 폰 체인을 성공할 수 있으면 그게 더 이제 백에게는 확실하게 유리한 포지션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이제 디 파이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 폰이 상대적으로 아까보다 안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숍은 이제 위험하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비숍을 뒤로 후퇴를 해주고요. 이때 이 포로 중앙을 차지합니다. 룩 이 전개해주고요. 이때 여기에서 이제 퀸 에프 포라는 수를 둡니다. 근데 이 수가 굉장히 좋은 수인 게 지금 여차하면은 여기에 대한 압박 때문에 만약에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떠났을 경우에 이쪽에서 전술이 생길 가능성들이 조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퀸이 전진함으로써 이쪽은 나이트가 뒤로 빠지지 않고 서포트를 해주는 거는 굉장히 약간 sensible한 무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사실 이 포지션에서 어떻게 할지 뭐 대처가 그렇게 쉬운 것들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한 십이 분 정도의 시간을 사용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됐는데, 어, 네, 퀸 에프 포하고 여기에서 또 Caruana가 굉장히 공격적인 결정을 합니다. 여기서 씨 포로 올림으로써 다시금 폰을 내줍니다. 어, 여기서도 이제 딩리렌이 이제 나이트로 잡을지 비숍으로 잡을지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인데, Caruana의 아이디어는 만약에 비숍으로 잡는다면 비숍이 다시 디 식스로 와서 이제 나이트를 이제 핀을 건다, 이런 제스처겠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위험하기 때문에 이게 너무 위험해 보일지도 몰라요. 이게 비숍이 여기를 공격하지만 만약에 이거를 잡는 거는 이제 퀸 비 식스라는 포커스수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퀸으로 막았을 때, 글쎄요, 이게 그렇게까지 저는 이제 백이 좀 불리할 수도 있겠다, 어쩌면은 굉장히 좀 위협을 많이 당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 이거 퀸 이 쓰리 하면은 이런 형태로 플레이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퀸 이 쓰리가 안 되면 사실상 문제에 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딩리렌 선수는 나이트로 이제 잡는 좋은 결정을 하고요. 이때 나이트 비 세븐을 두면서 이제 전개를 따라가게 됩니다. 여-, 여기서 이제 비숍 이 쓰리를 두면서 이제 킹의 대각선을 차지하는, 네, 킹과 같은 대각선에 비숍을 두는 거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딩리렌 선수가 굉장히 안정화를 잘 네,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Caruana는 굉장히 이 오프닝이 다시 다 준비되어 있는 것처럼 거의 시간을 쓰지 않고 즉시 뒀지만 딩리렌 선수는 여기서 꽤 시간을 많이 사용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시간이 여기서 한 시간 정도 차이가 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차근차근 사용해서 좋은 포지션으로 이렇게 딩리렌 선수가 이끌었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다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나이트, 네, 비숍 이쓰리하고 나이트를 에프 에잇으로 다시 전환해서 나이트 지식스에서 이 퀸의 이 비숍이 길이 막혔으니까 퀸이 후퇴하지 좀 어, 후퇴하기 좀 어렵게 만들면서 불편하게 노려보겠다라는 제스처고요. 그래서 여기서 네, 비숍 디포로 이제 퀸의 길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어, 매우 좋은 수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여기서 이게 까딱 잘못하면은 룩 씨에잇으로 이런 식으로 나이트를 압박하는 플레이들이 굉장히 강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킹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빠지면 룩 씨에잇? 그럼 나이트가 위험하죠. 뭐 이런 식으로 나이트가 뒤로 빠졌을 때 여기서 굉장히 전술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흑의 기물 액티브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들이 굉장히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숍이 이런 식으로 잡는 선택들도 가능하겠죠. 네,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조금, 아, 이게 다루기가 매우 어렵다. 왜 그러냐면 이제 이걸 잡았을 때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있는 거죠. 이게 비숍 씨파이브 이렇게까지 노려보면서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네, 비숍 디포라는 수는 많은 카운터 플레이들을 막는 퀸의 길도 열어주고 비숍도 길도 활성화하는 굉장히 좋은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aruana 선수는 일단은 나이트를 공격하는 선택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딩리렌 선수는 퀸을 후퇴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만약에 후퇴를 하게 되면 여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후퇴를 하게 되면 예, 이런 식의 희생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어쩌면 룩 희생도 가능할 수 있어요. 어쩌면은. <laughs> 예를 들어서 네, 이렇게 네, 잡게 되면 그 다음에 여기가 또 핀에 걸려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잡고 이거를 노리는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퀸 에프 파이브로 이제 앞으로 가는 아주 자연스러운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 이제 컴퓨터로는 이제 퀸 씨 원으로 플레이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어쨌든 후퇴하는 것이고, 뭐 이제 객관적으로 보자면 어쩌면은 이제 컴퓨터가 뭐 맞을 수 있는데, 실제로 이제 대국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후퇴를 하게 되고 이렇게 주도권이 있는 상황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특히나 시간이 없을 때 굉장히 큰 실수들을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제가 생각할 때 퀸 에프 파이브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수로 보이고요. 이렇게 됐을 때 비숍, 비숍으로 잡고요. 비숍으로 잡고요. 이때 퀸 씨 세븐으로 진행이 됩니다. 분명히 이제 보면은 백은 폰 두 개가 앞서고 있고 주, 중앙을 잡고 있고, 그래서 뭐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비숍까지 나와서 어쨌든 룩의 길을 연결하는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이때 비숍이 이 투로 네, 빠지고요. 비숍이 공격당하니까 이때 비숍이 씨 파이브로 와서 이 대각선에서 약간 불편하게끔 유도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잡고 잡고 이제 킹이 이런 식으로 가야 되죠. 이제 여기에서 이미, 어 이제 기물적으로는 백이 매우 앞서 있습니다. 네, 두 개의 폰 이점을 가지고 있고요. 반면에 백의 단점은 약간은 이제 룩의 연결이 끊겼기 때문에 이게 약간 불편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뭐 이제 객관적으로 보자면 이미 백이 조금 유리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은 백이 반드시 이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Caruana의 어떤 오프닝 준비에 있어서 굉장히 공격적인 라인들에서 딩 리렌들에게 선택의 어려운 순간들이 있었지만, 그 어려운 선택의 순간들을 시간을 차근차근 사용하면서 차근차근 유리한 포지션을 만드는 딩리렌의 어떤 대범함, 강력함이 아주 돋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이제 Caruana 선수가 이제 에이치 식스라는 수를 두는데, 어쩌면 이 수부터 문제의 진짜 시작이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어쩌면은 어 이제 흑에게도 약간의 이제 무승부를 할 수 있는 찬스들, 혹은 뭐 이제 좀 주도권을 얻을 수 있는 찬스들이 예를 들어서 룩 이 파이브 이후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퀸이 이런 형태로 가야 되고요. 어쩌면은 나이트 에프 포 이런 형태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퀸이 지 쓰리, 나이트가 에이치 파이브, 그러면 킹이 퀸이 이런 식으로 뒤로 가야 되고, 그러면은 어쨌든 아까보다는 조금 더 이제 액티브한 자리로 기물들을 전개를 할 수가 있고요. 어쩌면은 나이트 에프 포를 안 하고 이런 형태로도 플레이가 되겠죠. 이쪽을 조금 찌르면서 백의 입장에서 불편하게끔, 그러면 룩이 이런 식으로 뭐 지킬 수밖에 없을 거고, 이때 나이트가 찌르면서 이제 좀 불편하게 하는 플레이들 또 가능할 겁니다. 네, 뭐 이런 형태로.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온 후에 뭐 룩이 오거나 혹은 뭐 이제 폰 올리거나 하는 플레이들이 굉장히 조금 강력해 보입니다. 실제로 뭐 그래도 백이 유리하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백을 플레이하는 선수 입장에서, 플레이어 입장에서 겪는 이 주도권의 압박감은 사실 네, 컴퓨터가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물론 컴퓨터는 이 포지션도 백이 좋다고 얘기하겠지만 실제로 사람은 적은 시간 내에 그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지가 않죠. 근데 에이치 식스는 사실 어떤 것도 위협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백에게 어떤 이 포지션을 공고히 할 수 있는 시간을 너무 많이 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룩을 디 원으로 와서 이쪽 중앙 쪽에 대한 방어를 공고히 해주고요. 일단은 파비아노는, 네, Caruana는 여기, 네, 여기 쪽으로 와서, 아, 근데 비투를 압박하는 게 지금은 흔들 수 있는 좋은 전략 중에 하나죠. 근데 이제 룩을 이렇게 빼놓은 게 이 중앙 쪽에서 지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퀸이 이쓰리로 이렇게 침투를 해서 룩을 이렇게 약간 공격할 때 슬쩍 이렇게 빠지는 게 이게 굉장히 놀랐습니다. 지금 백이 이 포지션을 공고히 하는 방법을 보세요. 지금 나이트도 안전하고 폰도 안전하고 비숍도 안전하고 중앙도 안전하고 다 안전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 딩리렌의 어떤 이 유리한 포지션을 만들고 이 수비하는 테크닉이 아, 진짜 너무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치 식스라는 수가 굉장히 이 상황에서 뭔가 좋다고 얘기가 굉장히 애매하죠. 지금 퀸도 사실 퀸은 멋지게 이렇게 들어왔는데 실속이 없어요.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여기서 흑이 어떻게 공격을 계속 진행을 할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하면은 조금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아까까지는 그래도 기물이 밀리고 있고 중앙에 밀려도 주도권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미 주도권도 잃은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퀸 이쓰리 했을 때 이제 룩 씨투까지 오고요. 이제 에이식스로 왔는데 이거는 이제 비파이브로 와서 룩의 오픈 파일가 이제 주도권을 다시 잡아보겠다라는 생각인데, 여기서 퀸이 에이치 쓰리로 들어오면서 이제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됐을 경우에 이제 퀸이 여기서 하는 거는 끝났기 때문에 만약에 퀸 교환이 안전하게 일어나게 된다면, 그리고 퀸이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다면 포지션이 굉장히 안전해지는 거죠. 일단은 흑은 비파이브를 밀어서 이쪽에서 이제 위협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그 일단 무시하고 퀸 지쓰리로 바로 옵니다.
이때 비포로 밀 때 결국은 나이트가 이제 뒤로 빠져야겠죠. 나이트 디원. 그럼 퀸이 이런 식으로 비쓰리로 이렇게 룩을 공격하게 되는데 다시금 룩이 비키고 이제 이쪽 폰을 잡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폰 하나를 회수를 했지만 이미 백은 딩리렌 선수가 이렇게 포지션을 공고히 할 준비를 마쳐놨습니다. 이게 폰 하나 앞서지만 실제로는 폰 하나가 아니에요. 지금은 중앙에 대한 어떤 지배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 나이트들을 다시 게임에 이용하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고, 그것들이 이제 게임을 거의 지는 그런 플레이들로 가게 됩니다. 이제 수순상. 자, 그러면 이제 퀸이 결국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퀸이 돌아오고요. 이렇게 돌아왔을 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지쓰리로 안전하게 이제 나이트가 들어올 수 있는 길들을 차단하고요. 이제 뭐 여기서 뭔가 시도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Caruana 선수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를 선택합니다. 근데 뭐 사실 <laughs> 저도 여기서 흑으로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미 여기서는 백이 너무나 탄탄하게 포지션을 잘 지켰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 여기에서, 아, 먼저, 먼저 이렇게 했네요. 네, 제가 수순 착각했네요. 이런 체크를 걸고요. 킹 지워놨을 때 에이 파이브로 퀸사이드에서 뭔가 폰 밀어서 주도권을 확보하려고 할 때 그냥 중앙화 시킵니다. 이때 나이트 에이치 파이브. 그래서 뭔가 이쪽에 대한 전술들을 뭐 별거는 다시 사실 없어요. 근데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미. 그래서 여기서 나이트 에프 투로 오면서 퀸을 공격해주고요. 그러면 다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에프 포로 중앙을 더 공고히 하면서 나이트가 갈 곳이 없게 만들고요. 여기서 뭔가 만들어 보려고 이제 결국에는 이제 희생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이런 형태로. 그래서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나올 때, 그래서 주 희생을 했지만 이미 기물 차이가 이제 더 나게 되죠. 킹이 슬쩍 이런 식으로 피해주고요. 퀸이 디 식스로 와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지켜줍니다. 이제 이 파이브로 미는 위협들이 좀 강하기 때문에 이거를 좀 미리 커버를 해줄 생각인데, 이제는 이제 킹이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에이치 원 룩 마지막 활성화되지 않고 있던 기물들이 전투에 참여합니다. 그럼 바로 이쪽에 대한 체크메이트 위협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흑의 입장에서, Caruana 입장에서 굉장히 괴롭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네, 퀸의 길을 막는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게 되고요. 이때 마지막으로 남은 비숍의 활성화를 추구하면서 이제 점수도 유리하고 위치도 유리한 아주 완벽한 상황을 만들게 됩니다. 이 세계 체스 이 위, 작년에 세계 챔피언 도전자를 상대로 이렇게 아주 멋진 플레이들 카운터 예방하고요. 여기서 사실 게임을 계속 진행을 해보지만 이미 백에게 엄청나게 유리한 포지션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이트 이 식스로 핀이기 때문에 한번 찔러보지만 그냥 이렇게 한번 후퇴할 때 이제 나이트 지 파이브로 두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계속 진행이 되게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여기서 이미 게임이 거의 이제 끝났다라고 할 수 있어요. 룩이 씨 식스로 들어가고요. 이제 퀸이 비 에잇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도 이제 언뜻 볼 때는 글쎄요, 뭐 이런 거 안 되나 저는 <laughs> 싶었는데, 근데 어쩌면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아이디어인데, 근데 실제로는 이걸 했을 때 이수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이걸 잡으면은 이렇게 체크 걸고 이걸 잡으니까 이거 안 되고, 킹이 이제 피하더라도 뭐 이제 킹 쪽에 대한 공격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제 뭐 네, 여기서 굉장히 이제 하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룩 식스 할 때 이제 빠질 수밖에 없고요. 이때 퀸이 씨 파이브로 와서 네, 이렇게 압도적인 주도권을 가지면서 사실 여기서 이제 Caruana가 계속 <laughs> 진행을 해보긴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네, 거의 게임이 끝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룩 에프 파이브, 룩 씨 세븐, 퀸 공격, 비숍 길 막아주고요. 이제 에이 포로 하는데 여기서 이제 실질적으로 어, 여기 이 폰으로 역전을 노려보겠다는 건데, 이렇게 잡으면은 이제 비 쓰리를 해도 실질적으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제 킹이 이런 식으로 와도 되고요. 룩의 길을 열어주는 거죠. 혹은 룩 지 쓰리를 해도 됩니다. 룩 지 쓰리로 이런 형태로 공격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비 투로 했을 때 그냥 룩 비 쓰리 이런 형태로도 네, 방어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쪽 길을 열어주는데 일단 교환하고요. 퀸 교환하고 이제 이쪽 잡으면서 이제 거의 오 점 앞서, 앞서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여기에서 네, 게임이 끝났는데 아직은 약간 킹이 불안하니까 계속 게임을 하고 있죠. 여기도 안전하게 지켜주면서 네, 이런 체크도 노려보고요. 그래서 아, 네, 룩 이 세븐, 이 파이브, 체크. 그래서 나이트 에프 파이브로 맞고요. 이제 중앙화하면서 교환 준비. 뭐 교환하게 되면 게임이 끝나니까 바로 퀸 씨 원으로 넘어가고요. 이런 식으로 왔을 때 지 식스로 나이트 한번 지켜주고요. 이때 다시 그냥 룩 비 쓰리로 돌아옵니다. 여기에서 뭐 사실 이제 뭐 진짜 기권했어도 이상하지 않지만 이제 이 장면에서 Caruana가 기권을 하게 됩니다. 이 두 체스 지금 이 위, 삼 위 간의 대결이 굉장히 딩리렌 선수의 어떤 압도적인 대처 능력, 거의 체스 컴퓨터 같이 이게 전체적으로 게임을 분석해 봤을 때 이제 리체스의 분석에 스톡피쉬의 분석에 의하면 이제 centipawn loss라는 게 있죠. 리체스의 이제 내가 전체 수에서 얼만큼의 실수를 했나, 이제 컴퓨터의 생각과 딩리렌의 어떤 생각의 차이가 불과 영 점 이 폰밖에 나지 않습니다. 전체 게임에서. 그래서 평균적으로 그래서 굉장히 이런 복잡한 포지션에서 사실 그만한 정확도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게 제 생각에는 굉장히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딩리렌 선수가 일, 이 라운드에 어쩌면은 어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격리로 인해서 좀 폼이 떨어져 있다가 이 경기로 확실하게 어떤 자기의 어떤 폼을 되찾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의 딩리렌 선수의 어떤 이제 확실히 이제 복귀를 했어요, 딩리렌 선수가. 그래서 사실 이 패를 하면은 이제 조금 챔피언하고 이제 일 위를 해야 챔피언 도전자 자격을 획득하는 거니까 이거 어렵지 않을까 했, 했었는데 충분히 우승 후보인 Caruana를 상대로 승점을 따내게 되면서 이제 이 챔피언 선발전, 도전자 선발전이 어떻게 될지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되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네, 이 도전자 결정전이 굉장히 저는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게임도 또 되게 재밌고 승부도 또 되게 잘 나고 있어요. 그래서 삼월 이십일은 쉬는 날이고 삼월 이십이일부터 다시 경기가 대, 재개가 되는데 앞으로의 선수들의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저도 네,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네, 재미있는 해설 그리고 유익한 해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백단무님, 미첼리님, 에스유케이엘님의 회원가입을 통한 후원으로 이제 제작이 되었어요. 회원가입이 저에게는 이제 작은 수익이지만 굉장히 어떤 큰 도움이 되니까 회원가입도 이제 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해주시면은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